왼쪽, 왼쪽. 기아 하나 더 올려놓고 올라가.
어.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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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예.
직진.
맞아.
어?
너무 힘들어.
잠깐 쉬었다 갈까?
아, 맞다.
반대로. 어어어. 어어, 아빠 잡아줄게. 어어어. 어어, 아빠 잡아줄게.
됐다.
그런데 발, 바위 같은 거 걸리면은 다리만 밀지 말고 팔로 이렇게 툭 밀어.
알았어.
어.
그래도 다 처음 치고 잘했지? 말해. <laughs> 잘했어?
어?
처음 치고 잘했어?
어. 처음 치고 잘 탄 거야. 야.
엠티비 파,
다운힐 엄청 잘 타네, 이 영주.
엠티비 파크 있다는데 타보고 싶어.
엠티비 파크보다 여기가 더 재밌지, 마.
와, 재밌는 올라가기인가? 아빠.
타, 타도 될 텐데, 이제.
됐다. 내리막길? 이게 아니네. 아, 맞네.
저긴 타고 올라갈 수 있지, 저 정도는.
어디?
저쪽 오른쪽.
여기?
어, 아, 오른쪽.
여기? 아! 해볼게. 네.
반대로 가서 끌고 올라가야지.
어?
반대로 가서 끌고 가야지.
이렇게?
잡아줄게. 어우, 잡아줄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어와서 몸이 앞으로, 그렇지. 스템 쪽을 밀고, 어. 올라가. 그렇지.
예. 이제 내리막만 입은 거지.
아. 밖에 바람이 많나? 아닌데?
아, 내리막이다.
아빠 물 먹어야지. 물도 없는데. 자, 내려가서 편의점 가서 물 사야겠다, 그치?
응. 아빠 마셔.
아빠 안 먹어도 돼. 너 한 번 더 먹을 거야. 반대로 가서 끌고 올라가야지.
어?
반대로 가서 끌고 가야지.
이렇게?
잡아줄게. 어우, 잡아줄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어와서 몸이 앞으로, 그렇지. 스템 쪽을 밀고, 어. 올라가. 그렇지.
예. 이제 내리막만 입은 거지.
아. 밖에 바람이 많나? 아닌데?
아, 멋이다.
아빠 물 먹어야지. 물도 없는데. 자, 내려가서 편의점 가서 물 사야겠다, 그치?
응. 아빠 마셔.
아빠 안 먹어도 돼. 너 한 번 더 먹을 거야, 돼. 오.
아빠.
내려, 내려. 뭐, 뭐.
아니.
펌핑. 브레이크 잘 잡아야 돼. 앞뒤로 같이. Uphill. 쭉쭉 올라가. 더 올라가, 더. 한참, 한참 올라가야 돼. 힘줘. 기, 기어 하나 남는데. 아까 변속 안 했지, 너. 그렇지. 이제 천천히.
아, 재밌지 않. 또 내려가는 게 있어?
많아.
많다고?
어. 재밌는 길 많아.
아니요.
힘들어?
난생 처음으로 이렇게 빨리 가는 건 처음이야.
다운이 재밌지?
응. 물 좀
오른쪽.
오른쪽으로 내려가?
응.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그걸 다 내려갈 거 아니야? 야, 왼쪽이야. <laughs> 그냥 가, 그냥 가.
가, 가, 가. 그 물통, 물통. 그걸로 해서 내려가야 돼. 그렇지. 기어 하나 내리고, 어. 다시 하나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내리막길이다.
자, 내리막이다. 스탠딩.
물, 물 한 입만.
아, 새끼.
물귀신.
자, 고고.
할 거임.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아빠.
됐어?
뒤에 켜졌나 봐봐.
켰어. 켜졌어.
켜, 켜져 있어?
응.
가, 먼저. 다리 건너가야 돼, 형규야. 브레이크 살짝 잡고 왼쪽. 왼쪽. 안녕하세요. 왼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아니, 저 올라가야 돼. 계단 옆에 올라갈 수 있는 데 있어. 가자. 기어비 너무 하나 내려.
어디로 가야 돼?
왼쪽.
여기?
어, 왼쪽.
어디로? 어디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또 올라가야 돼?
어. 좀만 올라가면 돼.
이제 내리막길이야?
어.
어디?
좀 더, 좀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리막길이라며!
좀만 가면 내리막이라고. 야, 이 새끼야.
가지마, 아파. 날 버리지 마.
아, 이런, 이런 데 올 때는 기아 변속을 해서 올라갈 준비를 해야지, 형규야.
떨어질 뻔.
잠깐만.
They want what they need. I will never lose, I'm a beast. If you want it, come and get it.